안녕하세요, 땅콩 찐콩 콩콩 지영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이렇게 또 혼자 카메라를 켠 이유가 수빈이를 속일 건데요. 평소에 수빈이가 남자 좋아하고 잘 속고 잘 당하잖아요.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는 왠지 로맨스 스캠이라는 사기가 수빈이한테 다가온다면은 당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늘 수빈이한테 로맨스스캠 몰카를 해볼 거예요. 그래서 며칠 동안 준비를 했어요. 밑밥을 깔아놨어. 핸드폰 자꾸 만지면서 누군가랑 연락을 하는 척을 해놨는데 알고 보니 로맨스 스캠을 당하고 있다는 것을 수빈이가 봤을 때 어떤 반응을 보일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맞습니다. 아, 이거 진짜 힘드네, 진짜. 왜 이렇게 인상을 쓰고 있어?
아니, 인상 쓰는 게 아니라 좀 기분이 좀 안 좋은 일이 있어가지고.
왜? 뭔데, 뭔데? 얘기 좀 해봐.
음, 좀 너한테 말하기가 좀 그래가지고.
왜? 뭐, 뭘 말하기 그래? 왜? 뭔데? 뭔 일 있어? 뭔데? 얘기 좀 해봐. 나 또 그런 거 좀 잘 들어주잖아.
잠깐만, 눈물이 너무 날 것 같아가지고.
뭐야? 왜? 뭐, 뭐, 뭔데?
아, 그냥 내가 요즘에 연락하고 있는 사람이 있었거든. 지금 외국에 있어가지고
외국에 그 사람이면 뭐, 여- 남자, 남자랑 연락하는 사람이 있었다고? 어.
디엠으로 내 팬이래. 그래가지고 연락이 온 거야.
아, 디엠으로.
그래서 되게 연락을 <laughs> 하면서 왜 웃어 자꾸. 근데 진짜 심각해. 나 눈물 날 것 같아서 좀만 좀 진작, 아니 아니면 나 그냥 얘기 안 하려고.
아이, 아이, 가. 아이, 아이, 그래, 알겠어.
그러니까는 한국 사람인데 지금 외국에 있는 거였어. 연락을 한 이 주 정도? 너무 잘 통하고 내가 뭔가 이런 고민 같은 거 얘기하면은 뭔가 되게 감성적으로 다가오니까는 되게 고맙고 좋더라고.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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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사귀기로 했는데, 음.
아, 그래? 얼마나 잘 통했으면 이 주 만에 안 가끔 그럴 수 있지 뭐.
근데 원래 그렇잖아. 한국에도 오기로 했고,
어, 그래? 궁금하다. 언제 온대, 그래서?
아니 원래 오기로 했는데 어머니가 아프시다고 했거든.
어, 어.
어머니 수술을 해야 된다 해서 알겠다, 그럼 나 기다리겠다 했는데 그 후로 연락이 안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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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너무 걱정된 거여서 너무 스- 지금 일이 손에 안 잡히고 오늘도 약간 약간 내가 가야 되나 싶기도 하고 뭔가.
아, 걱정될 만하지. 음, 언니 걱정될 만하네. 아, 그러면 그 집 주소도 몰라? 어디 사는지도?
그러니까 한국으로 아예 온다고 했어. 나 때문에 아예 온다고 했는데 지금 미뤄진 거야.
아, 어, 진짜?
그래가지고 자꾸 이제 어 연락이 안 되니까 막 지금 막 손에 안 잡혀.
진심이었네, 완전?
아, 스트레스야.
어이씨, 뭐야, 어떡해.
음. 그래가지고 내가 다시 돈을 더 보내줘야 되나 싶은 거 아니면 못 구했나 돈을?
어떡하냐, 진짜? 돈?
음.
무슨 돈? 돈을 보내줬어, 언니가?
음. 수술비, 수술비, 어머니 수술하는데 수술비가 부족하다 그래가지고 내가 조금 빌려줬어.
수술비? 어? 어머니 수술비를 언니가 왜 줘? 아니, 무슨 결혼할, 아니, 아니, 잠깐만.
남자친구 어머니인데 왜?
내 상식선에서는 이 주밖에 안 됐고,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는데, 어떻게 어머니가 아프다 그랬다고 언니가 수술비를 언니가 줘?
아니지. 그래도 사귀는 사이인데 당연히 보내줘야지.
얼마, 들,
엄마가 아프다는데.
얼마 보냈는데?
오백만 원.
오백?
음.
원래 천만 원이래 수술비가. 너가 오해할 것 같은데 왜냐면은 이 사람이 신경 쓰지 말라고 그냥 내가 보내준 거야.
너무 이해가 안 되는데? 어떻게 오백을 한 번도 본 적 없는 사람한테 어떻게 오백을 보내, 언니?
남자친구잖아.
언니, 그 카, 카톡 보여줘봐.
아니 보여줄 수 있는데 근데 왜?
아니, 그냥, 아니, 그냥 한번 보게.
왜?
아니, 그니까, 아, 한, 한 볼게. 그냥 어떤 흐름이었는지 보게, 그냥.
이번 주에 못, 못 가게 됐어라고 하길래 내가 왜 그랬더니 어머니가 아프시대.
어.
그래서 바로, 아니, 그러니까 바로 보내달라고 안 하고 내가, 내가 물어봤다니까?
아니, 잠깐만. 아니, 근데.
그러니까 이 사람이 나한테 보내달라고 한 게 아니잖아.
아니, 그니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아니, 언니, 일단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급하게 목돈을 쓸 일이 있어서 써버리는 바람에?
돈이 부족하다잖아. 근데 걱정 말래. 그래서 내가 그냥 물어봤어. 얼마가 부족한데 했더니 아니야. 괜히 자기 걱정만 시킨 것 같다고 한 거는 내가 이거 봐.
아,
나 걱정하고 있잖아. 그래서 내가 내가 빌려줄게 그랬지. 그랬더니 얼마야? 그래서 참
아니, 언니가 왜 빌려준다 그래. 아니, 그리고 이분은.
아니 이 사람이 지금 힘들어하잖아. 그리고 못 오고 있다잖아. 나 어머니 때문에.
아니, 근데, 아, 생각을 해봐, 언니. 여기 목돈을 쓸 일, 이 목돈 얘기를 갑자기 왜 하는데.
왜 하긴 갑자기 어머니가 아프실 수도 있는 거지.
이게 의심스럽잖아. 이런 거야, 이거 진짜?
그래서 봐, 나 못 보러 가서 너무 아쉽다잖아. 그래서 내가 다음에 오면 되지. 일단 계좌 몰라 해서 보내줬지.
아, 잠깐만. 아, 이거 뭔가 이상한데?
뭐가 이상해. 어, 아니 봐봐.
아, 미쳤나봐.
그래서 너무 고마워. 근데 돈 갚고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 돈 갚는 데잖아. 왜 이래?
언니, 내가 무보사를 진짜 많이 보거든? 거기에 나오는 사연자들이 거의 로맨스스캠 당한 사람들이 진짜 많아.
그게 뭐야? 로맨스 스캠.
지금 딱 언니 같은 경우를 로맨스 스캠이라고 해.
로맨스 스캠이 뭐야?
멀리서 사귀는 척 접근한 다음에 나 너 좋아해.
아, 아 미안한데 아니야. 난 아니야.
아, 아, 일단, 일단 내 얘기 들어봐.
그러니까 아니 그게 아니야. 난, 난, 난 진짜 아닌 게 나는 진짜 이 사람이랑 계속 얘기를 하고 통화도 했다고.
아! 아니, 알겠어. 내 얘기 하나 들어보라고. 아니, 알겠다고. 알, 알겠어. 내 얘기 한 번만 들어봐. 거의 거기 나왔던 대부분의 스토리가 사귀는 척 막 얘기해. 근데 한 번도, 알겠어, 들어봐.
척이 아니라고.
한 번도 만난 적이 없어. 그러면서 자기가 힘들다면서 돈을 요구해. 근데 아, 괜찮아. 막 이러면서 돈을 얘기해. 그러면 이 언니 같은 사람들이 자기가 진짜 이 사람을 진짜 사랑하는 마음으로 돈을 그냥 줘. 그래놓고 잠적을 해. 이게 거의 루틴이야. 그 사람들의.
잠적한 게 아니라 지금 읽고 있잖아. 근데 지금 겨를이 없다니까. 엄마가 회복 중이라.
아, 언니, 언니 나한테 똘똘한 척 하면서 왜 여기서 이렇게 바보같이 굴어. 이거 딱 봐도 그냥 사기잖아.
그게 뭐가 사기야. 진짜 우리 사랑하는데.
아니, 언제 봤다고 사랑이 언니 언제 만난 적이 있다고.
너 왜 이래 근데?
아, 정신 차려. 이거.
통화했다니까.
아,
더 보내준다고 일단 얘기해볼게 그러면은. 얘네
아, 왜 이래 진짜. 하지 마. 이거 아니라고 언니. 진짜 정신.
줘. 아니, 아니 이렇게 날 걱정해주겠는데 무슨 아, 너 왜 그러냐.
그러니까 이러니까 언니가 연애한 티가 하나도 안 나는 거야. 이러니까 언니가 연애한 티가 하나도 안 나는 거야.
야
언니 연애 안 해봤어?
해봤어.
해봤는데 어떻게 이 연인들의 대화가 어떻게 이러냐? 목적이 있는 대화잖아 지금 이거는 딱 봐.
연인들에 대해가 뭔데? 이거 봐! 바로 목적 얘기한 것처럼 얘기하는데 우리는 앞에 수많은 대화를 나눴다고.
아, 언니 진짜 정신 차려.
아, 왜 이래? 너나 정신 차려. 아니 너 내가 약간 여, 남자 사귀는 거 싫어해?
아, 씨. 아니 나는 빨리 결혼 상관없어. 난 언니가 결혼해도 좋고 연애해도 좋고.
땅콩 안 할까봐 그러는 거야 내 결혼해서?
아, 뭐래 땅콩친구.
남자친구한테 집중하느라?
그게 중요하냐 지금. 아, 진짜. 아, 답답해 진짜. 언니 이거 사기라고.
뭔 사기야.
아, 진짜 내 목, 뭔 돈을 줘, 뭔.
아, 내가 돈 주면 되잖아. 내가 열심히 해서 갚을게.
뭘 갚아.
아니 이거 어쨌든 내가 나도 돈이 없어가지고 일단 공금에서 뺏어 주긴 한 건데 갚을게.
하지 마. 뭐? 공금해서 줬다고?
어, 우리 거 공금에서.
언니 그거 오백이면 우리 지금 그거 다 보내줬다는 거야?
당연하지. 아니 없었어 내가. 돈 뭐 들어오는 족족 내가 조금씩 조금씩 채워놓긴 할게. 너 지금 혹시 눈치채서 그러는 거야?
아 잠깐만, 아니 그, 그게 아니라, 아니 공금이고 나발이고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게 지금 사기라고.
아니 공금 나가는 거 눈치챘었어 혹시?
정신 차리라고.
왜 사기라 그래? 우리의 사랑을?
언니, 아 왜 그래 언니 저 외로워?
아니 지금 오백만 원 일단 더 보내봤어.
아 미, 오백만 원이 어디서 나?
왜냐면 천만 원이 아니 내가 빌렸어. 아까 전에 친구한테 빌려달라고 해서 일단 빌려놓긴 했었어.
왜 그래?
왜?
정신 차려! 아 언니 진짜 아니라고.
자, 내일까지만 기다려볼게.
아 내일까지 기다리면 뭐해? 이미 돈 날라갔는데 돈 보내지 마 진짜.
아니 왜?
하지 마. 아 진짜.
아, 전화해. 아니 전화해볼게.
아 말이 안 돼 진짜.
아니 해보면 되잖아.
안 받는다며 전화.
아니 모르지, 받을 수도 있지.
아 진짜.
아.
여보세요. 지영 언니 남자친구세요?
뭐야?
어?
여보세요?
어? 너 이, 이, 이성민이야?
야, 뭐야?
뭐야?
뭘 뭐야? 니가 전했다.
<laughs> 아이 짜증나. 아니 아니 지영 언니가 얼굴도 모르는 남자한테 천만 원을 빌려줬다는 거야.
지랄하지 마!
<laughs> 너 프로필 사진 왜 없어?
아, 나 지금 바빠서.
아 뭐 지금 똥싸 내 남친으로 돼 있어갖고. 아 뭐야?
장난하게 하지 마.
야 짜증나게 하지 마.
야, 장난하게 하지 말라고.
짜증나게 하지 말라고.
야, 꺼져.
꺼져. 아 진짜 나 진짜 깜짝. 아 나 정말 미쳤나봐. 나 진짜 언니가 진짜 외로워갖고 진짜 미친 줄 알았어. 돈 줄 알았어.
아니, 아니 혹시 모르니까 너가 당할까봐 걱정해서 예방한 차원에서 하는 거 아니야.
언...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 혹시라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위험에 빠진 사람이 있을 수도 있으니 우리가 이런 부분을 자세히 알려주고 예방하자는 차원에서 만든 몰카였습니다.
아 그거는 좋은 주제야. 여러분 진짜 로맨스스캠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진짜로 이거는 정말 많더라고. 진짜 당하는 사람들이.
정말 잘생긴 사람이 너한테 연락이 오면 어떻게 할 건데?
일단 받아야지. <laughs>
근데 돈 얘기하면은?
아, 돈 얘기하면은 어 이렇게 해야지.
<laughs> 여러분 이렇게 하셔야 돼요.
어?
선서 당하지 않겠습니다.
선서 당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땅콩찐콩 관심 있음 연락 주세요. 팡팡팡.
콩, 찐콩, 콩.